안녕하세요. 저는 고산고등학교에서 수학 및 대안 과목을 담당하고 있는 박상준이라고 합니다. 어, 현재 어, 예쁜 아내와 그리고 세 살 된 딸, 그리고 마이너스 일 개월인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제가 어, 완주로 이사 올 생각을 한 계기는 어, 고산고등학교에 이제 어떤 계기로 발령을 받게 됐어요. 공모교사로 이제 오게 되었고, 근데 이쪽에 지내다 보니까 선생님도 그렇고 주변 지역 주민들도 그렇고 전원주택을 지어서 살고 계신 분이 많으신 거예요. 그 전까지는 전원주택 생각도 없었고 항상 아파트에만 이렇게 살 그러고 있었는데, 전원주택에 사시는 분들을 보니까 너무 만족스럽게 어, 굉장히 만족도가 높고 그다음에 재밌게 생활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전원주택에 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 그때 이제 계속 이제 아파트에 살고 있었는데 어렸을 때부터 근데 층간소음에 좀 시달렸어요. 그러니까 자연이 만들어내는 소리는 좀 이렇게 참을 수 있는데, 인간이 만들어내는 이렇게 막 일정한 둥둥둥둥 뭐 이런 소리들은 너무 좀 예민해서 그런지 막 잠도 깨고 너무 그렇게 시달려서 아, 전원주택에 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고, 그때 또 얘가 태어났어요. 그래서 코로나를 겪으면서 아파트에서 계속 같이 지냈는데, 밖에 나가보니까 아파트는 공동주택이어서 사람이 많이 살지만 교류가 거의 없는, 그리고 정말 이렇게 닭장 같은 집에서 사는 게 이 아이한테 과연 이득이 될까. 그래서 전원주택에 살면 좀 마음껏 뛰어다니고, 아까 이제 층간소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가 당하고 있지만 얘가 이제 곧 층간소음 유발자가 될 거라서 이렇게는 안 되겠다. 이 아이가 이제 까치발 하고 걷는 모습을 보고 이제 가슴이 많이 아프죠. 그래서 전원주택 넓은 잔디밭에서 마음껏 뛰어다녀라, 이런 생각으로 전원주택 이사를 어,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제 첫째는 어, 고산고등학교로 발령을 받았고, 여기서 이제 오래 근무를 할 생각을 하니까 또 아이의 키우는 데 있어서 출퇴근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면 안 되니까 고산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했고, 지금 고산, 뭐 삼내, 그리고 저 소양 이런 전원주택 단지들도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부동산을 통해서 많이 보러 다니고 시간 날 때마다 보러 다니고 막 이렇게 했더니 좀 차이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고산 지역이 저는 전혀 몰랐었는데 와서 들어보니까 역사가 좀 있더라고요. 그 어떤 분의 어, 계기로 해서 이 지역이 조금씩 변화되고 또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이쪽으로 귀촌하면서 많은 어, 투쟁도 하고 <laughs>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변화를 겪은 거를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좀 올바른 생각을 한다고나 할까요? 음. 어떤 지역은 그 텃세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도 좀 많이 있고, 어, 그런데 이 지역은 그런 텃세라기보다 조금 이렇게 반겨주는, 그리고 더, 음? 아, 많아주세요. 이거 바꿔줄게요. 음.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많이 어, 와도 텃세라고 하고, 텃세 반대로 이렇게 반겨주는 그런 문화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 아이의 교육적인 면에서도 아까 그 말씀을 못 드렸네요. 사실 이 전원주택에 오는 게 가장 큰 이유가 교육적인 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학원을 매일, 그러니까 저희 아파트 단지 상가에 다 학원이에요. 아이들은 다 거기에 이제 뺑뺑이 돈다 그러죠. 근데 그게 너무 어, 아이한테 안타까운 거예요. 학원을 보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쁜 직장 생활로 인해서 돈을 많이 벌려고 하고 거기엔 또 시간이 없고 아이를 돌볼 시간이 없고 그러니까 학원을 보내서 학원이 그렇게 많은 건데, 어, 여기 와서 이제 숟가락 같은 데를 갔더니 숟가락의 교육 마인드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이한테 강요하지 않고 스스로 뭔가 해보려고 하고 이런 것들을 좀 시켜보고자. 그래서 다시 그 고산 지역에 보니까 그런 생각들을 가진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교육이 그러니까 옳고 틀림이 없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런 방향과 맞는 분들이 좀 많구나라는 걸 좀 느껴서 고산 지역이 좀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마지막으로는 사실 땅값이에요. <laughs> 뭐 다른 개발된 전원주택 단지들은 사실 많이 비싸더라고요. 근데 그러니까 여러 가지 고려를 해서 어, 여, 이 고산 지역에 읍내가 조금 가깝고, 읍내는 아니지만 그 시가지가 가깝고 있을 건 다 있고, 거기서 멀지 않으면서도 땅값이 저렴한 곳을 찾다 보니까 결국에 학교 옆에 그런 좋은 땅이 나와가지고 그렇게 건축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이, 이쪽으로 왔을 때, 어, 그러니까 전원주택 개발지가 아니면서 땅을 구입을 할 때 가장 큰 문제점이 작은 땅은 안 팔아요. 그래서 큰 땅을 막 천 평, 이천 평 이렇게 땅이 나오기 때문에 혼자서는 구입을 잘 못해요. 그래서 네 명이 같이 구입을 어, 하게 됐는데, 저는 좀 운이 좋, 좋은 것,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저희 팀이 한 삼 년 걸렸대요. 그러니까 시작하려고 하면 한 분이 빠지고, 시작하려고 하면 또 한 분이 빠지고, 이렇게 무산되고. 그래서 제가 이제 들어갔을 때 이제 사 번 타자로 들어갔는데 또 무산이 될 뻔했어요. 한 명이 또 빠지신다고 하고. 근데 이제 급하게 한 분이 들어오시면서 이제 땅 계약까지 하게 됐죠. 그런데 이제 땅 개발을 하려다 보니 사실 원래 일 년 전에 이제 완공이 됐어야 됐어요. 근데 제가 그 이제 주도적으로 개발을 하는 입장에서 느낀 점이 뭐였냐면, 완주군청이 어 이렇게 지역민들 오라 오라라고 제도를 많이 펼치지만 실제로 행정적으로 들어가면 좀 방해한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 이유가 이제 천 평 정도가 되면 이제 도로를 길게 내야 되는데 오십 미터가 넘으면 심의를 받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심의를 받는 이유는 완전히 큰 땅에 좀 위험성도 그런 것도 심의를 하고, 도로를 길게 내면 맹지 땅이 땅값 올리려고 도로를 길게 내기 때문에 심의에 걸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심의하는 입장에서 대규모 공사도 아니고 맹지 땅 개발할 것도 아니면 쉽게 통과해 줄 법도 한데 이 심의가 엄청 오래 걸리는 거예요. 계속 뭐 이거 가져와라 저거 가져와라 그렇게 해서 미뤄진 게 한 네 달 다섯 달.
작년 이월에 이제 공사 시작이 됐어야 됐는데 재심의 재심의 이렇게 해서 이제 미뤄져서 이제 다 돼서 이제 지으려고 했더니 이제 둘째 임신이 돼가지고 <laughs> 그러면 내년에 짓자 그렇게 돼서 어, 내년에 이월 달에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제 아내는 어릴 때 전원주택을 살았대요. 근데 굉장히 좋은 기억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막상, 어, 이사를 생각을 하면 좀 두렵다고 많이 해요. 어, 책도 많이 읽고 공부를 많이 해보니까 주로 많은 그 남자, 남편들이 전원주택 가자고 많이 그러는데 주로 도맡아 하는 일꾼들은 아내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 저는 한 삼 년, 그러니까 한 오 년 정도를 아내가 저를 지켜보면 아, 가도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러니까 좀 뭐라고 할까요? 전원주택에 가서 여러 가지 뭘 가꾸고 만들고 해야 되는 부분을 제가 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할 수 있겠구나. 저도 와이프한테 이제 설득을 하면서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항상 해요. 그래서 아이의 교육적인 면도 어, 있지만 저희 부부의 정서적인 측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테라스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밖을 쳐다보면서 이 여유를 누리는 거, 그 다음에 요 뒤편에 어, 예쁜 꽃, 나무 이렇게 기르면서 어, 그런 것들을 즐기는 걸 상상을 해보면 아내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아내가 뭘 안 해도 제가 다 해준다고. 아, 참, 그리고 그 아내가 좀 두려워하는 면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섭다. 근데 이제 제가 나중에 집을 지으면 사실 좀 유명한 집이 될 것 같은 게, 구조적은 뭐 이제 저렴하게 짓지만 제가 아이오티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 집 지금 아파트도 거의 많은 부분이 자동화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 전원주택도 지금 자동화를 시키려고 여러 가지 연구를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어, 문을 이제 닫으면 외출 버튼을 누르면 문이 열려 있는 곳이 있으면 알려주는 거죠. 어디가 문이 열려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서 닫고 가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동작 센서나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을 해서 무섭지 않도록 해주겠다.
어, 그런 면도 다 이제 오케이가 된 거고요. 음, 그 다음에 뭐 벌레 같은 거, 그런 것들은 또 오히려 도시가 해충이 더 많다. 그러니까 자연 속에서 이렇게 익충들이 많이 보이겠지만 해충들은 없을 테니 뭐 거미 이런 것들이 보여도 그냥 넘어가도 괜찮다, 뭐 이런 식으로 설득이 <laughs> 되고요. 오히려 쥐나 바퀴벌레 이런 것들은 도시보다 없다, 이렇게 설득이 많이 됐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좀 늦게 됐어요. 고, 공부를 좀 안 해서 좀 오랫동안 공부를 했죠. 한 육 년간 교육학에 대해서 좀 공부를 했더니 그냥 시험을 위해서 공부한 교육학과는 어, 그렇게 해서 일, 이 년 통과를 하면 다 까먹어요. 근데 이게 뭐 결론적으로 좋은 영향을 발휘한 게 육 년 동안 똑같은 거를 여섯 번 봤더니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laughs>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교사가 되니 이 한국 교육이 너무 잘못된 부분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뭐 아이오티에 관심이 많다고 말씀드렸지만 컴퓨터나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인공지능, 그러니까 미래 사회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고, 많은 책을 읽거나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결론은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 사회에 어, 뭔가를 하려면 인공지능이 못하는 걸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교육 실태는 인공지능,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검색만 하면 쉽게 알 수 있는 것들을 배우는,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교육이 많고, 게다가 그것을 위해서 사교육도 많이 하고, 대단히 잘못됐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지난 학교는 중학교였는데 그것을 좀 많이 깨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수학을 배우는 이유는 사실 물론, 어, 수능 대학에서 바라는 미적분학은 배우면 좋지만 의미 없이 배우는 것은 정말 시간 낭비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이들이 의미 있이 배우고 논리를 배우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그냥 문제풀이만 가지고 배우려고, 그 다음에 어, 문제를 풀고 또 수능 보면 다 까먹고 이런 교육을 하고 있는 자체가 대단히 잘못됐다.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미래 사회에 인공지능이 못하는 건 뭘까? 그건 책이더라고요. 책을 인공지능은 읽을, 읽어줄 수는 있는데 그 책을 이해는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잘 읽고, 또 수학도 책을 읽, 그러니까 책 그 논리를 쌓는 인문학적 하나의 과정으로 수학을 배우는 게 나중을 위한 게 맞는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교육을 하다 보니 정말 그 이제 중학교도 서신중에 있었는데 그쪽이 사교육이 좀 심하거든요. 그쪽에 계속 이제 제 생각을 학부모들한테도 알려왔고, 하지만 별로 변함이 없는 거를 또 확인했고, 그래서 이제 학교를 옮길 때가 됐는데 고산고가 대안학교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공모교사로 지원을 하게 됐고, 와서 보니까 어, 이 지역, 이 학교를 만든 지역 사람들의 생각도 어, 나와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수학을 배우는 이유가 논리라면 진짜 논리를 배우자라는 식으로 어, 아이들을 지금 가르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고산고등학교가 바라는 게 뭘, 뭐냐라고 이제 하면 결국은 미래 사회라고 생각이 들어요. 미래 사회에 대한 준비. 어, 현재 인문계 애들이 열심히 공부는 하고 있는데 정말 좀 쓸데없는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저 문제풀이. 제 조카도 이제 초등학교 때 어떻게 하는지를 봤더니 초등학교 삼, 사 학년이 정말 수능 그런 문제 같은 거를, 그러니까 초등학교 과정을 그런 문제로 변환시킨 걸 막 풀더라고요. 근데 이해를 못 해요. 그냥 문제만 풀어요. 아, 이거 정말 아닌데. 정말 그럴 아이일수록 책 읽고 책을 이해할 수 있는 독해 능력, 그 다음에 뭐 토론 능력, 이런 것들을 길러줘야 맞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찬가지로 이 학교에서 추구하는, 고산고등학교에서 추구하는 게 뭐냐면 정말 수능을 바라보지 않아요. 또 대학 입시만을 바라보지 않고 정말 그 공부, 교육과정 과목 과목 하나하나에 대한 어, 본질적인 노력 <laughs> 본질적인 노력들을 어, 추구하려는 그런 것들이 좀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주변, 그러니까 고산 지역은 아니지만 다른 타 지역 사람들은 옛날 고산고를 생각을 하고, 아, 힘든 학교가 힘든 학교를 학생을 받으려고 대안학교로 전환했나 보다라고 생각이 들고, 또 교육과정을 봐도 대학을 바라보지 않고 문제를 풀지 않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 마치 부적응 학생들이 그냥 공부를 조금 하는 곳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그런 것을 좀 널리 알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 고산고등학교는 그런 학생들이 오면, 어, 쉽게 뭐 졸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도 할 수 있지만, 본질적인 노력은, 어, 정말 진정한 공부, 그리고 미래 사회에 필요한 공부를 시키려고 만든 전환한 학교라, 그 오히려, 어, 공부를 잘하고 싶은데 쓸데없는 공부를 막 자꾸 시키는 불만이 드는 학생들이 오면 정말 대성할 수 있는 학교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많이 이제 홍보가 되고 있고, 올해도 어, 그러니까 점차 나아지고 있죠. 첫 해보다 둘째 해, 셋째, 넷째 해 계속 뭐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 아니라 약간 의문점을 갖는 학생들, 그 다음에 본인의 인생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하고자 하는 학생들, 이런 학생들이 점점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지금 전북계 서거석 교육감님이 이제 취임하시면서 미래학교라고 이제 생, 어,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이 학교가 그 미래학교의 출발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단하고 거창한 꿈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아내와 아이랑 행복하게 사는 게 가장 큰 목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직은 내공이 깊지 않지만 사실 어, 인문학, 그러니까 교육의 끝이 인문학이라고, 그러니까 어, 진정한 교육이 인문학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도 인문학 책을 열심히 읽고, 그 다음에 아이 앞에서 열심히 읽어서 아이도 책을 많이 친하, 친하게 되도록 노력을 하고, 더 나아가서 이 학교에서도 아이들이 진짜 필요한 교육이 인문학이라고 생각이 드니 아이들과 인문학 책을 같이 읽으면서 스스로 생각하고, 이걸 더 나아가서 지금 고산 지역에도 인문학 모임이 많이 있는 걸로 알아요. 거기에도 참여하고, 어, 나이가 적든 많든 그런 책들을 많이 읽고 바른 생각, 깊은 생각을 갖게 하는 그런 모임들, 거기에 적극 참여하는 게 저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
일단 어, 저는 그 주변에서 하는 얘기 중에 나이가 들어서는 아파트, 젊어서는 전원주택이 맞다, 이 말을 듣고 공감을 많이 했어요.
거, 그, 더, 구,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은퇴를 하면서 전원주택에 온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아직 살아보지는 않았지만 준비하는 과정도 그렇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으면 정말
다, 다, 무구다, 구다,
어, 아이가 어릴 때 전원주택에 오는 게 맞는 것 같고요. <laughs> 그 다음에 아이의 정말 교육을 생각한다면 금방 계속 앞에서 쭉 얘기한 것처럼 어, 돈을 많이 벌려고 좀 더 바빠지고, 그 다음에 그 바빠짐으로 인해서 아이를 케어하지 못하고, 그래서 학원을 가고, 그러면 진정한 공부를 또 못하고, 이게 악순환인 것 같아요.
덩글덩글 떨어지다, 또.
그래서 조금 욕심을 내려놓고 아이가 어릴 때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좀 더 만들고, 그러면 이제 돈이 조금 벌리겠죠. 그러면 어, 학원을 안 보낼 돈으로 그거를 생각하면 충분히 전원주택에 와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러한, 그러한 계기가 되지 않을까. 제가 뭐 오래 살아보지도 아직 살아보지도 않은 입장에서 조언도 아니지만, 교육적으로 봤을 때, 교육적으로 많은 부모님들께 조언을 드리자면, 아이가 어렸을 때 스스로 뭔가를 하고 여러 가지 탐구를 하고 그런 경험을 좀 주는 게 먼저 아닐까. 그 다음에 어, 사실 아파트 제가 이제 작년에 휴직했다 그랬잖아요. 놀이터에 있으면 아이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학원을 가려고 기다리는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많이 놀아요. 그럼 부모들이 다 핸드폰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아이들도 핸드폰을 하게 될 것이고, 그러니까 저희 부부도, 저도 핸드폰에 굉장히 관심이 많지만 아이한테는 전원주택에서 같이 모래놀이하고 꽃놀이하고 벌레놀이하고 이럴 생각으로 전원주택에 오기 때문에 또 아내랑 핸드폰 아이 앞에서 하지 말자 이런 말도 이제 했고요. 그러니까 교육적으로 그렇게 아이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이 늘리는 게 옳은 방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